출발. 자, 화이팅!
화이팅!
아이고, 아트 잘한다. 이게 뭐고? 이 거꾸로 화면에 내를 보고 찍고 있는 계속.
홀수라.
응, 홀수, 홀수.
아, 짝사 이거?
응, 오라버니 짝수 내년에 검사하면 돼.
어.
나 다섯 시하고 밥 먹잖아.
뒤에서 보니까 살이 많이 빠졌다.
저요.
예.
똑같은데.
빠진 것 같은데?
아, 똑같습니다.
가벼워서 그럴라.
똑같아요.
되게, 되게 가볍게 보이네.
돈수는 똑같습니다.
돈수.
<laughs>
아, 아,
삼일에도 신청하셨습니까?
삼일오 합천 다 해놨지.
아, 부스로 오십시오.
아, 여보, 어? 부스 오케이.
부스로.
부스 인원 다 찾는가?
예.
아,
초밥집에서는 이번에 단체 시작 안 했네요.
그때 그러려고 한 게 아니라 우리가 하자 그랬어.
작년에. 어, 어, 어.
내가 이야기를 했고 내가 알아보니까 스무 명이래.
그렇지.
그리고 막상 이제 내가 준비를 다 하니까 어. 이름을 정해래.
어, 어.
그래서 하기 전에 스무 명 모으기 전에 이름 정해래. 마땅하게 이름 정할 게 없는 거야. 그, 그래서 초밥을 했지.
좋지, 홍보도 하고.
삼대 초밥으로.
아, 좋지, 좋지.
그래서 그런 거예요.
좋지, 좋지.
어. 사실 요번에도 그렇게 먹으려 했는데 신경 많이 쓰이더라고.
예. 맞아요, 맞아요.
음. 할 수는 있는데 되게 이제 부탁을 해야 되고 이야기를 해야 되니까.
아까 그분은 두 바퀴 하고 안 되겠는지.
어, 그렇지.
얘네,
예.
이거 뭐 강제성이 없었겠네요.
그럼, 그럼. 처음에 그 우리 아티도 한 바퀴 못 뛰었다가 지금 다섯 바퀴 저렇게 잘 뛰, 잘 뛰는데 첫, 첫을 잘 부를 수 있나?
그래, 그렇죠, 그렇죠.
그냥 호님이 빨리 그 캐차를 해야 될 낀데.
아이고, 참.
어, 오래 간다.
스키장 한번 잘못 가는 바람에, 아, 다리 꼴난 거.
그러니까 어.
회사는 자고 있는 거.
회사도 뭐 병가지 뭐.
와, 근데 저게 한 두세 달 저렇게 참 힘들긴데.
아, 있는 사람 더 힘들지. 그래도 호님이 맑아서 그렇게 성격이 좋아서 저렇게 했지. 아이고, 속 터진다.
아, 속 터진다.
근데 병원 생활 좀 웃긴 게 첫 일주일은 죽을 것 같거든. 그 다음 주, 그 다음 일주일은 좀 살, 적응을 해.
살만해.
한 달 정도 살면은 시간 되면 밥 주지, 깨워줘서 영양제 주지, 적응이 되거든.
아이고,
한 달 되면은 괜찮아서 편해져, 그게. 인간은 참 적응 잘 한다니까. 지금은 편할걸, 병원 생활이. 참 호님도 좋고, 우리 쫑도 좋고. 호니 처음에 왔을 때 덩치도 큰데 되게 묵뚝뚝했거든.
살 많이 뺐어. 어, 아,
좀 까칠해 보였단 말이야. 그 이야기를 좀 나눌 때도 약간 말투 자체가 약간 까칠한 현상 느낌을 받았거든.
아, 아,
근데 이제 계속 이야기해 보니까 되게 순수한 친구야.
아, 아,
매력적인 친구야, 되게. 쫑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일관적으로 좋고 변함없고, 여기 모임에 계속 오게 하는 원동력들 아이가. 근데 나 보리함 잘 받쳐주고.
맞죠, 맞죠.
누가 이렇게 모임을 하면 제일 중요한 건 꾸준함이거든.
맞아. 출석이지.
그리고 이제 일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성실함.
맞아.
그걸 제일 먼저 봐야 돼.
맞아, 맞아, 맞아.
어.
백 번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다.
어, 안 돼도 안 되는 게 이거거든. 일반 사람 구십 퍼센트 몰라.
아,
자영업자도 마찬가지로 끈기가 있게 포기 안 하고 인내하고 버텨야 되는데 몇 번 좌절 온다고 좌절 온다고 어, 좌절 온다고 포기하고 그러면 안 되거든.
아, 조심.
그 속에서 자꾸 뭘 찾아내야 돼.
맞아.
근데 애기 끊김이다. 녹화 여기까지 해 찍어야 돼. 이거 그거 하려고.
뛰라.
그래.
또 잘 좀 뛰노.
여섯 바퀴, 여섯 바퀴, 여섯 바퀴 오늘 쳐봤는데 여섯 바퀴.
더 뛴 거 같은데.
햄스트링 부상.
왜?
부상 상태로 뛰었어요.
부상 상태에서.
네. 그렇지.
야, 잘 뛴다.
있는데. 나 더 이상 겸손해란 말 못해요.
아니, 세 바퀴 딱 뛰고 나면 세 바퀴까지 죽겠는데 세 바퀴 뛰고 나면
호빵이 제일 많이 뛰네, 일곱 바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다 그래. 다.
세 바퀴가 진짜.
자, 밑에서부터 올라오겠습니다. 발목이랑 손목이랑.
오늘 아침에 딱 말았지? 어, 몸이 안 좋아서.
아이고, 훈훈하다.
들고 가세요. 예, 아니, 드세요, 드세요.
등산 잘하고 조심히.